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컨텐츠 괴물 주술티비라고. 자, 여러분들, 제가 또 날마사랑 날조사 그리고 그냥 오랜만에 조사장하고 단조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조사장 열 개고요. 그리고 날마사 날단조는 대충 한 스물, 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사장 열 개, 날조사 삼십 개 정도 합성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앞부분이니까 일단 메인 컨텐츠인 조사장부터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붉은 토끼풀 저격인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붉은 토끼풀 노리개, 그리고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자수원황 노리개 저격입니다. 카즈야! 어? 아, 설화마옥 귀걸이. 이건 교불입니다, 여러분들. 에이, 아쉽고요. 다음 가볼게요. 백만 원 더 써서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신모! 칠성 떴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준수해요. 이거 바로 일단 먼저 올리기를 먼저 할게요, 여러분들. 예. 빨리 해야 돼. 예. 제가 이거를 다시 합치려고 했는데 안 뜹니다. 안 떠요. 삼백구십? 삼백칠십. 준수해요. 야, 옛날에 오백만 원 했는데 시세가 너무 낮아졌네. 일단 본전치기 했습니다. 팔아서 또 합성하는 거예요, 이, 여러분들. 이거는 뭐 쫄보티비가 아니라 <laughs> 자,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카즈야! 황화공봉, 백기린, 꺼라마옥. 한 번 더 할게요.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뜨면 이제 졸업이에요. 저는 장비 합성 더 이상 안 해도 됩니다. 아쉽게도 안 떴고요. 도금반 받을게요. 잡템 하나랑 날조사 두 개, 아, 조사 두 개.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중봉반, 백기린, 타락한 영유반지마. 마치 직저 나름 좋아요. 영유반지도. 어, 마치 직저예요. 마치 직저. 그러니까 직저의 방점을 찍은 마치 반지. 어, 이것도 나름 좋긴 한데 그다지 끌리진 않고요. 어, 중봉반을 하나 더 받을까.
초기할게요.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도금반을 받을게요. 도금반이 좀 잘 팔리니까 돈 좀 젖혀주고 갈게요. 잡템 하나랑, 자, 두 번 남았어요. 이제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달룡 환두대도 일만 천구이. 자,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태사장! 아, 마금반 받을게요. 자, 마지막입니다. 붉은 토끼풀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제가 요거를 안 하는 이유가 있네요. 예, 오랜만에 그냥 속아볼까 하고 했는데 안 됩니다. 안 뜹니다. 가자! 안 떠요. 예, 안 뜹니다. 안 떠요. 너무하다. 요거 그냥 강화석 갈게요. 여의주반지. 그리고 이제 뭐 날단 쪽 갈게요. 잡템 하나. 자, 환홍칠 자수원앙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날마사 토시 육성 준수해요. 네, 토시 육성 바로 팔게요. 어, 바로 팔아줘야 돼. 그래야 또 얼마가 나왔는지 알아. 도금반, 도사금반, 마금반. 육십오만 원. 시세를 봐야 돼. 육십삼만 원에 팔자. 이게 싸게 올려야 파, 팔리더라고요. 우리 유의의 마음 어서 오세요. 칠십칠만 원. 오죠. 육십오만 원. 어, 육십오만 원에 올려야 사가. 시세로 올려야 팔, 팔리더라고. 마금반 시세 칠십, 육십구. 마금반은 좀 쓰이나 보네.
자, 됐고요. 가볼게요, 이제. 자수원왕 노리개 환웅칠 저격입니다. 가자! 흑에! 어, 육성! 좋아요. 아이고, 우리 개댕댕 형님 어서오세요. 식사하셨습니까? 육성 없어요. 시세를 올려야 돼. 오십사만 원. 자, 볼게요. 자수원왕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뭐, 아, 샌드위치랑 치킨 드셨어요, 오늘은? 아, 그래도 어떻게, 지금 뭐 제주도세요? 어, 어디십니까? 예, 저도 이제 집에 본가에 잠깐 갔다 와서 집밥을 오랜만에 좀 먹었습니다, 형님. 어디 제주도 여행을 어떻게 잘 즐기고 계십니까? 자수원왕 노리개 저격입니다. 천검 육각. 오케이, 좋아요. 준수해요. 바로 올려야 돼, 이런 거. 빨리 팔려야 돼. 안 팔립니다, 잘. 육십오만 원. 육십, 어, 육십오에 올려야 돼. 육십구여도. 어, 육십구로 안 팔린 거야, 저건. 아, 다녀오셨어요? 아, 어떠셨어요, 형님? 재밌게 잘 힐링하셨습니까? 삼 일 내내 눈 와서 푹 쉬고 오셨어요? 어, 또 이동이 또 여의치가 않으셨나 봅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게 좋은 거예요, 형님. 어려, 막 이렇게 추운데 또 움직이는 것도, 하, 아닙니다. 맞아. 육각 또 나왔어요. 육각 잘 나오네요. 좋아요. 준수해요. 천륜 육각. 이게 한 번 try 할 때 십만 원 플러스 삼, 오, 십오, 이십오만 원에 한 육십만 원 정도 계속 벌고 있어요, 현재. 어, 준수해요.
슈가멘투님 별풍선 백 개 살아있네.
우리 슈가멘트님께서 별풍선 백 개 추가요.
저는 뒤지게 안 떠도 주술티비님은 뜨시길. 화이팅님.
저는 안 떠도 주술티비님은 뛰라고. 우리 기분이도 또 써세요. 야, 또 주술티비 전기세 이공수 했습니다. 우리 힘내 일이 일이 어서 오시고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슈가멘트 형님. 이야, 역시 시원시원하게 현질하시는 것만큼 별풍선도 시원시원하십니다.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육십이만 원. 잘 뜨고 있어요, 덕분에. 어, 주세요. 됐고요. 자, 계속 가볼게요. 자수원왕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어? 이거 뭐야? 칠각! 땄습니다, 여러분들. 야, 칠각 잘 뜨네. 너무 이득인데요, 오늘은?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합치질 않으니까 잘 뜨는 거야. 어, 오늘 잘 떠요. 준수해요. 야, 팔각 안 갑니다. <laughs> 기분이도 악마의 속삭임이에요. 그러니까 팔각 가느니 이제 이거를 저거를 해야지. 장비 합성을 해야죠.
개뱅뱅님 별풍선 백 개 살아있네.
예? 우리 개댕댕 형님께서 제주도 다녀온 기념으로 삼백 개까지 채워 주십니다.
삼백 개 원.
<laughs> 야, 세 바퀴 돌렸어요, 오늘 줄 선수. 야, 너무 감사드립니다. 요거는 음, 요시세로 가야 돼. 저 구백구십으로 나와도 안 되고. 개댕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야, 역시 또, 오, 제주도 다녀오신 기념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하오 받들겠습니다. 어. 삼구일. 어, 삼백구십이 딱 맞아. 잘 안 쓰잖아. 어, 팔렸어요, 금방. 바로 갈게요. 아, 오늘 형님들 뭐 오늘 좋은 일 있으십니까? 아, 이, 아우, 진짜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께 보답을 해야 될지. 방송 열심히 해야지 뭘 어떻게 해. 자, 자수원왕 노리개 저격입니다. 어, 방송 열심히 하면 되지 뭘 어떻게 해. 인정? 어, 그쵸. 어, 요거는 갑자기 또 이렇게 구데기가 떴습니다. 이거 의외인데요? 이런 적은 또 처음인데요? 어, 용왕 두고 갑자기, 어, 갑자기 잘 안 떠요. 자수원왕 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그러니까 다 보라색인데 아까는 그게 잘 안 떴어요. 어, 그런 적은 또 처음입니다. 천부연각. 자, 받을게요.
자, 일단은 한번 영웅이 세 개, 그리고 하나, 둘, 두 개를 한번 합쳐볼게요. 파란 나비노리개 적용입니다. 가자! 어? 여러분들 파란 나비노리개 추가로 떴습니다! 야, 이거 뭐야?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야, 우리 또 개댕댕 형님이랑 슈가멘트 형님께서 또 응원해주신 덕분에 야, 떴어 떴어 떴어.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이거 파란 나비노리개 이거 삼성 가겠는데? 어, 일단 떴습니다. 준수해요. 어, 이거 좀 슛을 좀 찍자. 아, 추가 획득했어요. 이렇게 뜬다니까요. 자, 파란 나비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아, 안 떴고요. 야, 이럴 수가 있나? 가볼게요, 이제 계속. 파란 나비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살금반. 운 다 썼어요, 여러분들. 에, 어... 그래도 파란 나비노리개, 아, 이게 의미가 없는데. 수상한 식물원 어서오세요. 야, 빨리 빨리 받아놔. 야, 이거 어떻게 된 건가 모르겠습니다. 창이랑 어, 아, 살금반 팔삼 여기 있습니다. 자, 창이랑 살금반. 자, 파란 나비노리개 저격입니다. 가자! 됐고요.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안 남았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 번 그래도 하나 얻은 게 있어요. 조사장 두 개는 아, 별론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뜨고 오히려 날조사랑 잡템 조합으로 지금 환웅치를 띄운 거거든요. 그리고 아, 우리 수상한 식물원 별풍선 한 개 넘어갔습니다.
수상한 식물원님 별풍선 한 개 살아있네.
어, 팬가입이네요. 고맙습니다. 야, 오래 어, 수상한 식물원 팬가입 해야지. 오히려 어, 지금 이 환웅의 육성, 육성 종류가 에, 낡은으로 뜨고, 글쎄 조사장에 가면은 손해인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그 영상이라도 뽑았으니까 다행인데 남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파란 나비노리개 추가로 획득을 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지름기 할게요. 자, 이상 조사장에 가면 열 개, 그리고 날조사 서른 개 장비 합성은 결과는 파란 나비노리개 추가 획득으로 어, 성공을 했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